다 뒤져봤는데? 돌아가면 시간 경과해서 뭐 어떻게 되는 거 아니야?
そんな。
당신 이외의 증인의 증표에서 강력한 힘이 느껴집니다. 기억의 누락이 급속하게 시작된 것 같네요. 그것은 증표에 의한 죽음의 운명에 가까이 갔다라는 의미입니다. 라고. 이대로면은 아마 그들도 오늘 밤이 새면은 목숨을 잃을 거예요. 뭐 그런 소리를 하는데 파트너를 바꿔볼까?
仕方ないかな。
어린애로만 할 수 있는 그런 게 또 따로 있을까? 어린애만이 할 수 있는 게 있을까? 가보자. 아니면은 거긴데 지금 가장 의심되는 거는 이 방 아니거든요? 안에서 뭔가 내가 뒤질 수 있는데 못 뒤졌다거나 그런 거일 가능성이 높긴 한데 뭐가 있을까 이 안에? 매트리스에 뭘 해볼까? 칼 같은 걸로 찔러볼까? 칼을 꺼냈다. 이런. 아무 일도 없어요. 하나하나 이렇게 해야 돼? 어? 해골 찾기 나온다. 뭐야? 아깐 없었는데? 다른 해골은? 조심조심 시체 여기저기를 찾아봤다. 하지만 아무것도 없다. <laughs> 이런 씨. 아까도 있었나? 다른 시체도 있었나? 찾기? 있네. 왜 없다고 생각했지? 이것들 다 똑같거든요?
이 포인트마다 두 개의 선택지가 있어요. 정확히 세 개지. 그냥 보기가 있고 조사하기가 있고. 소리 봐. 어? 아, 여기 뭐 있어. 아니 미친, 네 개가 다 똑같이 생겨가지고 그냥 배경인 줄 알았더니 발밑 줄기 사이에 뭔가 빛을 반사하는 물건이 떨어져 있었다. 손거울 맞나? 동그란 손거울을 입수했다. 손거울은 여성이 사용하는 도구일 텐데. 띵. 증표가 진홍으로 물들어가고 있다. 이제 죽음의 기한까지 앞으로 수분 남음이라고 뜨는데요. 뭐야. 어딘가에서 커다란 소리가 들렸다. 동시에 손목에 마치 뼈를 좀먹는 듯한 강렬한 아픔이 흘렀다. 지나갔다라고. 츠카사? 츠카사, 내 얘기 들려? 네, 물론. 하하. 이러네요. 아직 반응은 해주고 있다. 하지만 이 모습으로는 이대로면 안 돼. 움직여, 움직여라. 예, 그 목소리는 폐허 안에서 뭐라고 해야 돼? 아무튼 폐허 허공을 울렸다라고. 자, 그 열쇠, 거울 같은 것도 얻었어요. 다른 것도 다 조사해봐야 되나? 이렇게 된 이상? 여기 했죠. 여기 이제 아무것도 안 골라진다. 원래 골라지는 게 있었거든요, 여기. 그래서 골랐는데 반짝거리는 게 사라졌네? 그 말은 다리 저리란 말이네, 이거, 씨. 없고. 그지 같은. 없고. 없고. <laughs> 이거 하나가 단 거 같은데요. 여기 아까 봤죠? 올라가자. 이제 뭔가 나오겠네. 힌트가 나는 원래 그런 걸 잘 원해하지 않긴 하는데 왠지 이 게임 힌트가 필요할 것 같은 게임이긴 한데.
복도에 나온 순간 말로는 표현 못할 이상한 감각이 느껴졌다. 어둠 속에서 또렷하게 형태를 가진 기척이 다가온다. 뭐야. 어딘가에서 그 토끼가 뛰어나왔다. 이게 토끼 소리가 아닌데 절대로. <laughs> 그리고 복도 안쪽으로 뛰어들어갔다. 그렇게 보였는데 갑자기 도중에 그런가 싶더니 도중에 멈춰서 이쪽을 살피는 듯이 되돌아봤다. 잠깐 기다려. 츠카사의 손을 끌고 야시키는 토끼의 뒤를 쫓아갔다. 토끼를 쫓아서 도착한 곳은 학교의 동쪽 계단이었다. 거울 있던 쪽이잖아요. 쫓기듯이 계단을 올라가 그 거울 앞에 섰다. 그 녀석은 토끼의 그림자를 찾아 주변을 둘러봤을 때였다. 머리 위에서 피와 같은 무언가가 떨어졌다. 그것은 새빨간 장미 꽃잎이었다. 천천히 복도의 천장을 올려다보자. 어머나. <laughs> 그것을 발견한 순간 부심결에 신음소리가, 신음이라고 해? 비명소리가, 아 뭐라고 해? 하여튼 괴로운 소리가 흘러나왔다. 공포도 안도도 아닌 그런 복잡한 감정이 섞여 있는 그런 소리였다. 거기에는 장미 덩굴에 묶여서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모에의 모습이 있었다. 좀 야한데. <laughs> 모에씨. 이런 곳에 있네. 뭐가 이상한 건지 츠카사는 손가락을 가리키며 웃음을 머금고 있었다. 하지만 묶여있는 것은 모에만이 아니었다. 그 경비원 같아 보이는 시체도 또한 줄기 안에 살짝 보이고 있었다. 저기 보이네요. 그리고 그 순간 더 이상 지탱하지 못한다는 듯이 덩굴이 끊기고 모에가 낙하했다. 어이, 정신 차려! 안 죽었네요. 죽은 줄 알았는데. 상처가, 아, 이거 잠깐만. 이거 죽은 줄 알았는데가, 아, 누구 목소리야, 이거. 상처가 없는지 확인하려고 하는 순간, 갑자기 모에의 증표에 눈이 돌아갔다. 눈이 돌아갔다? 아무튼, 눈길이 갔다. 그것은 마치, 펄떡거리듯이, 펄떡거리는 정도로 붉게, 달아올라, 모처럼 보였다라고 하는데. <laughs> 여튼 내 손목에 있는 증표보다 훨씬 더, 한 단계 더 진행된 단계인 것 같았다. 그래서, 아, 이것 때문이야? 라고. 이것 때문에인가. 궁지에 몰려서 뭔가 하려고 학교로 먼저 온 건가. 너 도망간 게 아니었구나. 주인공이 말하는 거예요. 아무튼, 뭔가 일단 입혀줘야겠다. 모의 가방에서 운동복을 꺼내서 한쪽 팔을 집어넣어주자. 의식이 애매한 상태인 건 여전한 것 같지만 어찌어찌 자기가 직접 옷을 입었다. 정신이 있긴 있나 보네요. <laughs> 원래 아저씨잖아. 어째서. 역시 모에도 치카사랑 똑같이 증표의 영향이 진행되고 있었다. 자세한 설명을 할 수 있을 상황은 아닌 것 같다. 무엇보다 지금은 깜짝이야. 왔어 라고. 그래서 알 것 같아. 하나이코군이. 알고 있다. 하지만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면 좋지? 숨을 만한 장소는 없다. 모에와 치카사, 뭐라고 해? 접점이 없다고 해야 되나? 여튼 그 두 사람의 눈을 본다. 여기서 죽는 건가? 이대로면은 세 사람 다. 나만이 이 운명의 거스를 찬스를 갖고 있는 걸지도 모르겠다. 문득 또 빛나더니 열쇠를 모아서 옳은 방법으로 원념을 제거하는 거, 그것만이 살아날 방법이 살아날 방법은 그것뿐이에요. 때로는 괴이가 뭐라고 해? 혐악감을 가지는 그런 걸 준비할 그런 비정함도 필요하겠지요. 라고 얘가 전에 그런 말 했었어요. 그래서 괴이의 원념 안에 있는 그것을 이용해서 퇴치해야 합니다. 라고.
그런 메리의 말이 머릿속에 서 떠오른다. 가방을 열고 초등학교에서 주었던 물품들을 하나하나 꺼낸다. 이것들이 열쇠라고? 전부 다 잡동사니 쓸모없는 것들이잖아. 하지만 지금 손에 갖고 있는 것은 이 잡동사니들 뿐. 하나이코. 이 거울을 처음으로 봤을 때에는 그냥 평범한 괴물이었다. 평범한 <laughs> 괴물은 뭐야? <laughs> 평범하지 않은 괴물이 있어? 여튼 처음 봤을 땐 그냥 괴물이었는데 지금은 그가 왜 생기게 됐는지 약간은 이해할 것 같은 느낌이 든다. 그 괴이가 생긴 이유가요. 그걸 마지막 열쇠라고 믿고, 그것이 마지막 열쇠라고 믿고, 마주하는 것밖에 방법이 없다. 맞서는 것밖에 방법이 없다. 믿어라. 믿자. 예, 동행자를 선택해주세요. 라고 해서, 모에가 있고 츠카사가 있거든요? 동행자를 누구로 해야 돼? 츠카사로 할까? 억지로 츠카사의 손을 잡아 끌고 그 양 어깨를 강하게 흔들면서 소리쳤다. 정신 차려! 도망갈 길은 없어! 가자. 나하고 너와 함께 둘이서 하나이코 군을. 그래서 츠카사는 조금은 뭐라고 해? 믿음직스럽지 못한 그런 애매한 대답을 해온다. 하지만 그걸로 충분하다. 그 아이를 주박에서 풀어주자. 이건 뭐 다른 그런 그거 나오나요? 무슨 단간론파 학급 재판 같은 거라도 하는 건가? 오, 뭐야. 뭐야, 뭐 열심히 찾아요? 나 조작 안 하고 있는데, 예, 하나이코군은 츠카사를 바라보고 있다라고. 오야, 그쪽 커다란 사람이 아니야. 그러면 커다란 사람만 죽어. 하나이코군 쪽에서 줄기가 뭐라고 해? 꿈틀대는 소리가 나더니 얼굴 바로 옆을 조그맣고 날카로운 무언가가 흉하고 휙하고 지나갔다.
채, 실패야. 다음은 빗나가지 않을 거야. 아무래도 하나히코군은 먼 장소에서 나를 노리려는 것 같다. 일단은 이 표적과 같은 상황을 어떻게든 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전투인가요, 이거? <laughs> 네, 튜토리얼 나오네요. 괴이와의 대결. 괴이를 쓰러뜨리기 위해서는 올바른 아이템을 올바른 타이밍에 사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이런 건 잘 못하는데. 아까도 겁나 죽었는데 말이죠. 네. 주인공과 동행자 각각 하나씩 사용할 아이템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지금의 상황에 맞는 아이템을 고릅시다. 아, 이런 식으로. 아이템의 사용 제한 튜토리얼. 아이템에는 사용 횟수가 있으니 주의해 주십시오. 아이템 오른쪽의 숫자가 사용 횟수입니다. 또한 아이템 안에는 괴이와의 대결에서 사용할 수 없는 것도 존재합니다. 연계 행동, 뭐야 이것도. 괴이와의 대결 중에서는 두 개의 아이템을 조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연계 행동입니다. 주인공과 동행자가 고른 아이템의 조합으로 연계 행동이 발생하게 될 경우가 있습니다. 공략의 힌트. 대결 중에도 괴이 파일이나 아이템의 설명을 볼 수 있습니다. X버튼으로 가방을 엽시다. <laughs> 그게 지금 그거였어? 그래서 몇 가지 선택지가 있는데 이거를 알아서 잘 하라는 거죠. 일단 내가 보기에는 빨리 그 우산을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너와 너로 하나가 돼서 우산 만들자. 연계라고 뜨네요. 그래서 행동을 시작하겠습니까? 라고. 자, 우산에 시트를 끼웠다. 씌웠다. 즉석에서 만든 그런 우산을 들었다. 이거라면 가시의 공격을 막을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니까 저쪽에서 뭐야 그거? 그 우산 엄청 방해돼. 그러네요. 차가운 그 목소리에서 약간의 분노가 느껴졌다. 하나히코군이 장미가시를 날렸다. 탄환과 같은 기세로 날아온 가시가 피투성이 시트에 닿자 하나하나 튕겨나갔다. 그자의 피는 그자를 막는다. 이것이 이게 그 말의 의미였던 걸까?
가시가 맞은 충격으로 시트가 우산에서 벗겨지려고 한다. 시트를 다시 씌우지 않으면 또다시 날아오는 가시를 막을 수 없을 것 같다. 오, <laughs> 좀 가까이 오는데요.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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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가까이. 우산에 뭐라고 해? 아무튼 우산 때문인지 몰라도 하나이코군이 느리느리 가까이 왔다. <laughs> 야, 오지마, 무서워. 더 가까이 오면은 뭔가 방법이 생길지도 모르겠다라고. 좀 더 가까이 오면은. 또 튜토리얼. 괴이를 약하게 만들 방법. 괴이를 쓰러뜨리려면은 특정 아이템을 사용해서 약하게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약하게 하기 위한 아이템은 괴이가 이쪽에 가장 가까이 왔을 때가 아니면 사용할 수 없습니다. 괴이가 최고로 가까이 왔을 때 화면의 바깥틀이 붉게 빛납니다. 괴이가 가장 가까이 올 때까지는 괴이의 공격을 막읍시다. 지금은 막으라는 거네요. 또 한 번 이거 하라는 건가? 딱히 뭐 없죠? 다시 한번 우산을 펴고 시트를 씌워요. 호? 다시 한번 씌우고 또 가시가 날라오면은 막으면서 얘가 또 더 가까이 온다 이거죠. 야해. 지금 빨간가? 이게 지금 빨강이라고 봐야 되는 건가? 여기서 뭘 해야 될까? 괴이가 너무 멀어서 이 아이템 사용할 수 없습니다 라고 하네요. 그 말은 아직 좀 더 막아야 된단 말이네. 한 번 더. 이거보다 더 가까이 온다고? <laughs> 마녀의 백기병 아직 다 안 깼어요. 그거는 낮 시간대에 할게요. 비 안 오는 낮 시간대. 비닐 시트. 오, 가시 또 날라오고요. <laughs> 더 가까이 온다. 하나의 쿠군이 바로 눈앞까지 왔다. 무서워요. 이 크게 움직인 게 눈이 아니구나. 지금 자세히 보니까. 이상한 형태를 한 머리 부분에서는 무수한 줄기가 움직이고 있다. 그것은 마치 먹잇감에 뛰어들려는 독사와 같다. 독사와 같았다. 이 거리까지 가까이 오면은 이제 우산은 도움이 안 된다.
조금이라도 잘못하면 다음 순간엔 죽는 건 틀림없을 것이다. 하지만 이렇게 가깝다는 건 이쪽에게 있어서도 기회다. 유령에게 유효한 공격이나 아니면은 식물에게 유효한 공격이나 뭔가 유효한 수단이 없을까? 있는데 이거를 식염수를 뿌린다거나 뭐 그런 걸 텐데. 거울은 어디다 쓰는 거지? 그리고 화염통에 불을 붙인다 이것도 있는데, 화염통이 아니라 이거 그건데, 조명탄 같은 건데, <laughs> 이쪽엔 나이프로 찌른다, 뭐 모자를 쓴다, 연지를 바른다, 볼펜으로 쓴다, 뭐 이런 쓸데없는 것도 많거든요. 거울 보여줄까 이쪽에서? 뭘 보여줘? 거울로 뭘 보여줘? 입술에 뭐라도 발라줄까? 빨간 거? <laughs> 얘가 뭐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근데 식염수는 확실한 것 같아요. 식염수는 확실한 것 같은데 <laughs> 지금 두 명이서 하나씩 고르는 거거든요? 얘는 뭘 고르지? 입술에 뭐 발라주자. 발라주는 거야? 아니면 자기가 바르는 거야? 해볼까? 아니면은 잠깐만, 뭐 다른 거에 연계가 되나 볼까? 연계가 되는 그런 건 딱히 없어요 지금. 아, 얘 너무 아까부터 가까이 있어가지고 부담스러워. 빨리 해보자. 식염수를 뿌렸다. 소금물을 맞은 줄기는 점점 기세가 약해지고 있었다. 어둠에 응? 맞나? 어둠에서 살짝 보이는 하나이쿠군의 표정이 고통에 일그러졌다. 어렴풋이 보이는 게 맞구나. 너무해. 아저씨도 역시 나를 괴롭히는 거야? 하나이쿠군은 훌쩍훌쩍하고 울 것 같은 소리를 냈다. 아무래도 약해져 있는 것 같다. 괴이를 쓰러뜨리는 방법. 약해진 괴이에게 특정 아이템을 사용하면 괴이를 쓰러뜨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얻은 정보를 토대로 적절한 아이템을 사용합시다. 아이템을 사용하는 타이밍은 한 번입니다. <laughs> 잘 생각해 봅시다.
나 지금 립스틱 꺼냈는데요. 립스틱을 하나의 쿠군의 입가에 발랐다. 뭐 한 거야? 하나의 쿠군은 약해져 있다. <laughs> <laughs>